안녕하세요. 피부사랑 피부럽티비 피부과전문의 방숙현입니다. 날씨가 추워지기 시작하면서 우리 몸을 따뜻하게 녹일 수 있는 온열 제품과 친해지는 요즘인데요. 본격적인 겨울이 다가오기 전 제가 꼭 알려드리고 싶은 정보가 있어서 오늘 그 내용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제가 먼저 퀴즈 하나 내볼게요. 온열 제품이 뜨겁게 느껴지지 않는다면 화상의 위험이 없다. 자, O, X 중 정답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X입니다. 펄펄 끓는 백 도를 생각하면 위험한 온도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사십에서 오십 도 정도는 문제가 없는 온도라고 생각하기 쉬운데요. 사십에서 사십오 도 온도에 두 시간 이상 노출되면 화상의 위험이 높습니다. 이러한 화상을 저온 화상이라 하는데요. 특히 겨울철에 많이 사용하는 핫팩이나 온열 매트, 난로 등에 우리의 피부가 장시간 노출될 경우 뜨거운 느낌이나 통증 없이 서서히 화상을 입을 수 있습니다. 이 열은 혈류에 의해서 몸으로 전해지고 확산되는데 온열 매트나 핫팩처럼 국소 부위에 열이 가해지면 혈액의 흐름이 나빠져서 열의 확산이 어려워지고 뜨겁다고 느끼지 못하는 사이에 피부의 표피에서부터 심부 조직까지 온도가 상승하여 저온 화상을 입게 되는 것입니다. 실제로 저온 화상으로 병원에 오시는 분들이 많은가요? 저온 화상 환자는 추위가 시작되는 십일월 중순부터 늘어나게 됩니다. 그냥 있기에는 좀 쌀쌀하고 전체 난방을 틀기에는 애매한 계절에 많이 발생하는 거죠. 전체 화상 환자의 십오 퍼센트 정도가 저온 화상 환자입니다. 열이 계속 축적되면서 심부 조직까지 손상이 되는 삼 도 화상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저온 화상 환자의 팔십 퍼센트가 삼 도 화상 환자입니다. 저온 화상의 증상은 어떤 건가요? 저온 화상은 뜨겁다는 자각 증상이 없어서 화상 정도가 심해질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 저온 화상의 초기 증상은 첫 번째, 피부가 트고 갈라지고, 두 번째는 따가워지고 가려움 증상이 발생합니다. 저온 화상을 방치하면 어떤 문제가 생기나요? 저온 화상을 입게 되면 주로 열성 홍반이나 색소 침착의 결과로 나타납니다. 이렇게 나타난 증상은 장시간 지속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잘 설명드리고 싶은 것이 바로 열성 홍반입니다. 열성 홍반은 젊은 여성들의 다리 부위에 많이 발생하는데요. 붉거나 어두운 색으로 물결 모양, 그물 모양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대부분 다리 근처에 작은 온열기구, 즉 난로를 놓고 생활하시는 분들에게 잘 나타나는 증상인데요. 간혹은 노트북을 허벅지 위에 올려놓고 오랫동안 사용하시는 분들에게도 발생합니다. 한번 노출되었다고 발생하지는 않고요. 지속적으로 긴 시간 동안 국소 부위에 반복적으로 노출되는 경우에 잘 발생합니다. 정확하게는 같은 부위에 많은 적외선 노출량이 반복적으로 가해질 때 적외선에 의한 열이 피부에 영향을 주게 되어 열성홍반이 생기게 됩니다. 적외선이 피부에 발생시키는 질환 중 가장 대표적인 질환이 열성홍반입니다. 적외선은 열이 느껴집니다. 적외선이 피부 깊숙이 침투하지만 손상은 약한데요. 하지만 피부 속에서 열을 유발하게 되죠. 보통 일반적인 생활 속의 적외선 노출은 큰 문제가 되지 않지만 온열기구에 장시간 노출이 되는 경우에는 적외선이 피부에 닿게 되고 피부 온도가 올라가게 되고 혈관이 확장되면서 그 부위의 순환이 느려지게 됩니다. 그 안에 액체가 저류되고 피부 안에서 또 온도가 올라가고 결국 계속 데워지는 현상이 발생하게 되는 거죠. 그러다가 어느 정도의 온도가 계속 쌓여서 세포가 견딜 수 있는 정상 범위를 벗어나게 됩니다. 피부에 나타나는 현상은 처음에는 붉은 거미줄이나 물결 같은 모양이 나타납니다. 시간이 지나게 되면서 갈색, 흑갈색으로 점점 진한 양상을 나타나게 됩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열성 홍반은 초기에 발견하지 못하고 방치되는 경우 장기간 지속되고 치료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열성 홍반의 치료법은 어떻게 될까요? 초기일 경우 미백 크림 또는 트레티노인 제제를 처방받아 발라주게 됩니다. 피부 장벽이 약해져 있는 경우이므로 적극적인 보습 치료도 중요하겠죠. 저온 화상 예방법은 어떤 게 있을까요? 핫팩을 이용할 때 피부에 직접 부착하지 않고 옷 위에 부착해야 합니다. 그리고 수시로 부착 부위를 옮겨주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됩니다. 온열 매트는 반드시 담요나 이불을 깔고 사용해 주셔야 하고요. 뜨거움이 느껴질 경우 곧바로 사용을 중지해야 합니다. 취침 시에는 저온 설정을 해야 합니다. 난로나 온열기구는 너무 가까이 두지 마시고 최소 일 미터 간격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당뇨나 혈류장애가 있는 분들의 경우 피부 감각이 떨어져 있어서 일반 분들에 비해 저온 화상을 입을 수 있는 확률이 높기 때문에 국소 온열기구의 사용을 자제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온열 제품을 안전하게 사용해서 저온 화상과 열성 홍반을 미리 예방하세요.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더 좋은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피부사랑 피부럽티비 피부과 전문의 방숙현이었습니다.